3월 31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3월의 마지막 날 새벽이네요. 오늘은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세 번째 시간인데요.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보라. 나를 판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기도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기도하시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기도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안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기에 스스로의 힘을 부인하지 않고서는, 나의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결코 기도할 수 있는 기도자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또 기도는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을 자신의 유익과 결부시켜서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도는 끝없는 자기의 부인이며 자기를 하나님의 뜻에 설득해가는 과정, 그것이 기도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오직 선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 모든 것이 온전하게 되기를 간구하는 것이 참된 기도이죠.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감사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기도의 이유이며 목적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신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라 하신 것은 기도가 중요한 은혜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불어 나와 함께 기도하자고 말씀하신 것은 육신의 정욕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해야 함을 친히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함께 기도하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이 땅을 살아가는 신자들의 모범이 됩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님, 온전케 하신 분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가 아닌 복음의 가치를 가지고 예수님이 살아가신 동일한 삶을 추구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어떠함 또 우리의 원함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요, 아담의 죄성을 가진 우리에게는 정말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기도예요. 우리에게 주신 것이 그 은혜의 방편으로서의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라고요? 네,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끝없는 시험에 우리는 노출되게 되고 결국에는 그 시험에 걸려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이를 위해 세 번이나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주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세 번이나 반복하여 기도하셨죠. 긴 시간 머리를 땅에 묻으시고 그리고 땀이 피처럼 나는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렇게 반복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중언부언하는 것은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아니에요. 의미 없이 주문을 외우듯이 기도하는 그것, 그리고 세상의 어떠함을 간구하는 그것이 중언부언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간절히 구하셨습니다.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4절에 보니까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같은 내용을 가지고 세 번 반복하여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교훈은 뭐냐 하면 이러한 기도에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를 놓치는 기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해야 할 때, 시험이 우리를 찾아오는 그 순간에 앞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도해야 되는 때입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는 시대를 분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분별해야 되는 것이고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영광스러운 날 이후에 여러분 기도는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 그때는 기도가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주님을 대면하여 보기 때문에 기도는 지금 필요한 것이죠. 힘들고 어렵고 시험거리가 많을 때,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을 때, 네, 그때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잖아요. 기도하셔야만 합니다. 기도는 오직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은혜의 방편으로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수많은 시험거리들이 우리를 찾아오지 않습니까? 이번 한 주간도 그렇죠, 여러분들. 매 순간 눈을 뜨고 호흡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수많은 시험거리에 우리는 노출되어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시험거리, 시험 속에 매몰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고요. 기도한 다음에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신 대로 순종하셨습니다. 순종은 기도의 일부이며 응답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루도 겟세마네의 기도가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하고 모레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고난주간 사경회가 있습니다. 이번 이틀만큼은 여러분 가급적 시간의 우선순위를 말씀과 기도에 두시고 사경회에 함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동일하게 저녁 8시에 예배당에서 모이거든요. 우리가 먼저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험한 세상, 녹록치 않은 일상 속에서 오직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겟세마네에서 주님이 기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은혜의 방편으로 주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위기는 결코 외부적인 환경과 상황의 어떠함이 아님을 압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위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킬 수 있는 기도의 은혜를 오늘 새벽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어 기도하실 때에는 오늘은 라오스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BNTN의 아이들에게 복음이 심겨지게 하시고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장선교사님과 웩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귀한 그 섬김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센터의 사역을 통해서 마을마다 예수 믿는 신앙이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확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라오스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에는 공동체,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지치고 상한 지체들을 돌아보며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셨지만 기도할 수 없을 만큼 지쳐있고 기도할 수 없을 만큼 무기력해져 있는 제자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아닐까요? 공동체를 돌아보시면서 무너진 경건 생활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복음의 안목을 다시금 회복하사 다시금 뜨거운 마음으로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같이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허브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기도 중에 생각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의 영적 회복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한 믿음, 한 신앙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동일하게 잠시 눈을 감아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라오스와 또 우리 허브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경건을 추구하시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